가이드는 우리 여행 가면은 가이드 가이드 하잖아요. 가이드만 잘 따라가면은 여행은 순조롭게 되잖아요. 그래서 안내하다라는 뜻이에요. 부터 커트하면 길이가 틀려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운데서부터 가이드를 잡아놓고 끌고 가고 끌고 가야 길이가 같아져요. 그래서 가이드는 어디서 잡냐, 밑에서 잡고 위로 올라가도 되는데 오늘은 여기다 잡을 거예요. 요 라인에다가. 여기 가운데에서 2cm 잡고 2cm 잡고, 그럼 한 4cm 되죠? 자, 빗질. 얘 각도 여기다 줬으면 얘도 얘도 여기다 줘야 돼요. 각도를 여기다 줬으면 얘 각도가 이래야 돼요. 그래야 같은 영역에서 길이가 같아지고 층이 같아지거든요. 커트는 가운데 손가락에서 커트해요. 이거 네 번째가 아니에요. 가운데에서 밑에 들어갔다 나오면서 커트, 들어갔다 나오면서 커트. 자, 내려주세요. 그럼 층이 엄청났죠? 여기부터 여기까지 났어요.
약간 들어서 하니까.
네. 그래서 얼만큼 드느냐에 따라서 층이 좀 많이 나요. 그러면 이제 얘가 가이드가 되는 거예요. 가이드 가져가고 커트할 거 가져오고, 너무 많다 싶으면은 얘 빼고 가져오면 돼요. 자, 각도는 제가 여기 슬라이스까지 든다고요. 슬라이스까지 들었어요. 얘 맨 끝에 있는 게 가이드예요. 자, 그거에 맞춰서 들어갔다 나오면서 커트, 들어갔다 나오면서 커트, 들어갔다 나오면서 커트.
약간, 약간 이쪽으로 약간 땡겨, 나오면서 하는 거야.
예, 나오면서, 예, 나오면서 커트요. 그다음에 내려놨어요. 요거는 기존에 짧게 친 건데, 자, 가이드가 요쪽에 1cm 들어갔다 나오면서 커트, 나오면서 커트, 나오면서 커트. 자, 층이 요 정도 났죠? 그 다음에 요 옆에
요거하고 같이 자.
가이드가 여기 1cm 와야 돼요.
그렇지, 그래, 알지.
네, 자, 가이드가 여기 1cm 와야 돼요.
여기 왔네.
그래서 계산하기 어려우니까 맨 끝에 걸로 할게요. 요거 가이드, 가이드, 가이드인데 요 맨 끝에 걸로 할게요. 자, 여기까지 다 치면 손이 여기 잘려요. 그래서 여기는 1cm나 2cm는 커트 안 해요. 왜냐면 내려놓고 다시 가져오면 돼요. 앞쪽으로. 가이드 가져왔죠? 그거에 맞춰서 커트, 커트, 커트 남겨놓고 얘를 앞쪽으로 빼서 여기 있던 머리카락을 앞쪽으로 빼서 커트. 그래야 손이 안 잘려요. 이렇게 커트. 언더존 이렇게 커트인데 처음 오신 분들은 가위 동작이 좀 안 될 거예요. 그래서 가위 동작 오늘 연습하고 들어갈 거예요. 미들을 반으로 쪼갤게요. 요거와 요거 반으로 쪼갤게요. 요거 반 쪼개가지고 미들 섹션이 그러면 두 개가 되는 거예요.
여기 내려왔잖아요. 이러면 커트하기가 힘들어요. 됐어요. 그러면 제가 vertical이라 그랬잖아요. 얘도 양쪽 길이가 같으려면 여기에서 1cm, 1cm 길게, 그죠? 직사각형인데 세로로 된 게 vertical이에요. 아까는 이렇게 가로로 해가지고 커트를 했죠. 여기 under zone은요. Middle zone은 요게 좀 편해. 센터 라인에서 1cm, 1cm. 아까 가이드 하나 커트 under zone에 있었죠? 걔 가져오는 거예요. 1cm. 그러면 가져왔죠. 요거를 자르지 말고 얘한테 딱 맞춰서 커트인데, 자 보세요. 이렇게 끌고 가서 커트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얘가 짧고 얘가 길어져요. 지금 우리가 중앙에서 커트하는 이유가 얘 길이와 얘 길이를 같게 하기 위해서 그렇거든요. 베이스는 요걸 말해요. 요 뿌리. 요거를 베이스라 그래요. 직사각형이 세로로 돼 있죠. 요걸 베이스라 그러고, on the base는 요 베이스에서 중앙에서 커트, side base는 중앙에서 사이드 쪽으로 가서 커트. 오늘은 on the base만 할 거예요. 그러면은 자, 직사각형을 끄고 밑에 가이드를 가져오고 빗질을 뿌리부터 빗질을 하는데 손동작이 보세요. 여기 중앙에 왔나 저쪽으로 갔나 이쪽으로 갔나 내 손을 보고 빗질을 하고 내 손을 보고, 자, 중앙에 왔다 싶으면은 이렇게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쪽도 on the base. 자, 가이드 가져가고 커트할 거 가져오고 밑에 가이드 가져오고, 그러면은 여기서는 가이드가 밑에 거 하나인데 지금 이쪽으로 가면 갈수록 가이드가 뒤에 있고 밑에 있어요. 그걸 두 개를 다 봐야 돼요. 자, on the base거든요. On the base 슬라이스와 슬라이스 가운데 왔나 보고, 자, 보이는 가이드 있죠? 여기를 맞춰야 되는데 확인은 여기를 해야 돼요. 여기. 자, 요것과 요거가 가이드가 연결이 되었나? 됐죠? 예. 그럼 가이드 두 개를 확인하고 커팅 여기서 확인 한번 하고 보세요. 보이죠? 확인하고 내려놔도 이제 확인이 됐으니까 요걸로 커트하면 돼요. 편하게 할게요. 그냥 이렇게 커트할게요. 이렇게 커트.
베이스를 여기는 요 정도 3cm 잡고 여기는 4cm 잡고 이러면은 길이가 또 다 달라져요. 그래서 내가 하는 베이스 간격을 정해놓고 해야 돼요. 밑에 가이드 가져오고 그래서 씹었죠? On the base. 이렇게 다. On the base는 커트하고자 하는 게 여기 슬라이스, 여기 슬라이스 가운데 와야 돼요. 자, 밑에 가이드 보이죠? 커트선은 여기에요. 근데 뒤에 가이드가 또 있나? 가이드 두 개예요. 보고 커트 나오면서 커트 됐죠? 내려놓고 자, 가이드 1cm, 커트 할 거 1.5, 밑에 가이드 1cm. 자, on the base. On the base는 커트하고자 하는 요 선이 요 슬라이스와 요 슬라이스 가운데 와야 돼요. 자, 여기서 커트인데 뒤에 가이드가 있나 봐야 되죠? 이게 잘못 잡으면 가이드가 없어요. 그러면 또 다시 빗질을 해가지고 맞춰야 돼요. 됐죠? 그 다음에 가이드 1cm, 커트할 거 1.5, 밑에 가이드. 빗질 했죠? 밑에 가이드 있는데 바로 치는 게 아니라 옆에 가이드가 있나 보고 확인하고 커트. 가이드는 자르면 안 돼요. 딱 맞춰서 커트. 자, 물이 너무 안 들어갔다. 자, 밑에 가이드, 옆에 가이드 확인하고 커트. 됐죠? 이제 저긴 다 커트했어요. 그럼 여기 가이드 커트할 거 밑에 가이드. 그러면 얘도 on the base예요. 슬라이스와 슬라이스 가운데 와야 돼요. 손이요. 커트할 손이. 자, 가이드가 밑에 있어요. 근데 여길 쳐다보면 안 돼. 얘는 기니까 당연히 여기인데 여기도 막 짧은 경우가 있는데 그럼 막 아무데나 봐요. 이 앞에 건 쳐다도 보지 말아야 돼요. 자, 여기와 센터라인 중심이니까 왼쪽이잖아. 얘는 뒤를 받고 얘의 뒤는 여기예요. 그러면은 자, 보고 가이드 봤어요. 여기 가이드 뒤쪽에 있죠? 요쪽에 없어요. 연결이 됐죠?
이거잖아. 이게 가이드.
네, 요거 가이드고 그 위에 가이드가 또 있나 확인. 그 다음에 맞춰서 커트 됐어요. 그 다음에 또 가이드 가져오고 커트할 거 가져오고 밑에 가이드. 가이드가 두 개라는 거 명심하고요. 빗질 해서 자, 가이드 눈에 보이는 거 먼저 손에다 놓고 뒤에 확인.
네네, 네네.
연결이 됐죠? 가이드와 가이드가 연결이 돼 있어야 돼요. 자, 커트. 네. 가이드 커트 할 거 밑에 가이드, 가이드 두 개요. 뒤에 밑에 빗질 손 여기다 놨죠? 바로 치는 것보다는 뒤에 확인. 익숙해질 때까지는 확인. 근데 다 확인을 해야 돼요. 자, 가이드 커트 할 거 밑에 가이드, 가이드 두 개. 뒤에 밑에. 자, 있죠? 바로 치는 게 아니라 있나 보고. 여길 보라는 소리가 아니에요. 지금은 여기 앞에 머리카락이 없지만 손님들 머리 보면은 여 앞에도 있단 말이에요. 그거 보지 말라고요. 그건 절대로 보지 말고. 자, 가이드는 뒤에 있어요. 항상 뒤에 보고.
새끼손가락에 이렇게 고정해.
그래야 고정이 돼요. 예, 그냥 이렇게 하면 조금 힘들어요. 짧으니까 또 돼요. 근데 긴 머리는 또 이게 좀 안 돼요. 자, 밑에 가이드. 밑에 가이드 놨죠? 뒤에 연결됐나? 됐죠? 자, 이렇게 커트를 했어요. 그러면 확인. 요만큼을 잡냐면 요만큼 커트했죠? 그럼 반을 쪼갰을 때 얘 끌고 가는 가이드, 얘 끌고 가는 가이드예요. 자, 이렇게 했죠? 여기 위치가 같죠? 여기 위치 길이가 같나 보고, 그죠?
똑같아야 돼.
그리고 요거와 반, 여기와 반 길이가 같나 보고, 틀리면 얘가 틀리잖아요? 그러면은 다시 한번 체크를 또 해야 돼요. 어디서부터 잘못됐나. 를 버티컬로 커트를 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horizontal로 보는 거예요. 얘는 당연히 중앙에 한 번 쳤으니까 길이가 같고, 자, 버티컬이죠. 이렇게 해서 보는 거예요. 체크. 내가 제대로 쳤나? 체크. 체크. 이거는 위에서 내려온 거죠. 체크. 만약에 이런 게 있다. 그러면은 여기서 뚝 치는 게 아니라 얘는 체크예요. 가로로 체크. 그럼 잘못된 거 찾아서 아까 커트한 버티컬로 잡아서 어디가 잘못됐나 보는 거죠. 그래서 커트. 다시 한번 체크. 체크. 네. 라인에서 1cm, 1cm.
응, 응. 이제 요거 이제 하는 거. 어, 응.
예, 밑에 가이드. 그래서
밑에 걸 가위를 갖다 했거든요.
그쵸. 예, 빗질. 그냥 오늘 해가지고 내일쯤에 올릴 거니까요. 쭉 보다가 다음 주에 오면 조금 도움이 될 거예요.
밑에, 밑에.
자, 예, 센터에는 밑에 밖에 없어요. 요 옆에 없어요.
예. 없지?
그래서 밑에 거, 여기가 여기 가운데 왔나 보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센터라인 나눠서 얘 가이드와 얘 가이드로 나눠지는 거예요. 그래서 커트할 거 또 밑에 가이드, 가이드 이제부터 두 개예요. On the base. 손이 중앙에 왔나 확인하고. 자, 가이드 이제 짧아지니까 막 이것도 헷갈리잖아요. 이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있어요. 근데 여기에요.
위에 밑에 다 있으니까.
뒤쪽에. 요 센터 라인 쪽이에요. 네. 밑에 이렇게 확인하고 요거 맞춰서 커트.
그래서 가이드 커트 할 거 밑에 가이드 네모 정확하게 써가지고, 자, 가이드 보여요. 숙이는 게 아니라 여길 보는 게 아니에요. 여기 있나 확인. 자, 가이드 커트 할 거 밑에 가이드. 밑에 가이드에 옆에 있나 확인. 가이드 커트 할 거 밑에 가이드. 여기죠.
음, 음, 음,
커트선이 그거 있나 확인. 여기 있죠. 가이드 커트 할 거 밑에 가이드. 커트는 여긴데 그거 옆에 있나 봐야 돼요.
음,
이쪽으로 이렇게 쳐다보면 안 돼요. 이렇게. 자, 여기는 이제 센터라인 이쪽 거 가져가면 돼요. 요게 가이드고 커트 할 거. 네모 밑에 가이드. 가이드 항상 두 개 생각을 하고.
근데 내가 한 가지 물어볼게요.
네.
여기 자를 때 약간 이쪽으로 당겨야 돼요, 뒤로?
아니요, 아니요. 네, 그대로요.
그냥 그대로 하고, 이걸 약간 해야 되네.
예. 여기와 여기 가운데.
어떤 걸 이쪽을 자를 때 약간 이쪽 당겨와야 되나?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이쪽 아예, 응, 응, 돌아가면서.
예, 예. 몸이 이제 돌아가면서 보세요.
응.
자, 이렇게 해서 가이드가 있는데 요 슬라이스보다 이렇게 벗어나면 안 돼요.
그걸 내가 좀 헷갈렸어. 응.
음,
그러면 슬라이스와 같으면 사이드 베이스가 돼버려요.
음,
얘보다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음,
여기 반. 그러면 얘도 여기보다 반 이쪽으로 들어가는 거죠. 커트라인 여기거든요. 그러면 이쪽과 이쪽 신경 쓰기가 애매하다. 그러면 여기 가이드만 신경을 써서 요 슬라이스보다 약간 앞쪽으로 온다 생각하고 딱 잡았어요. 그 다음에 가이드 여기죠. 여길 보면 안 된다고. 이쪽은 왼쪽은 요 센터 라인 쪽을 봐야 돼요.
음,
여길 봐야 되죠? 있어요. 커트. 자, 내려놓고 가이드와 커트 할 거, 요 센치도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3cm 막 이렇게 가져와서 on the base 하면 길이가 다 달라져요. 그래서 가이드와 커트 할 거 밑에, 예, 그리고 3cm가 편해요.
한 3cm로.
가져왔죠? 그러면 자, 잡을 때 이렇게 잡으면 안 된다고요. 슬라이스보다 갔다든지 넘어간다든지 이러면 안 되고, 네, 중간으로요.
딱 중간으로.
여기보다 한 1cm 정도 온다고 생각하고.
음,
자, 가이드 보이죠?
네, 네.
뒤에 가이드 보이죠? 그게 확인이 되면 커트.
그렇죠? 또 가이드 가져왔죠? 커트 할 거 밑에 가이드. 항상 여기는 가이드가 밑에 하나인데 나머지는 가이드가 두 개예요. 얘로 치면 예, 여기 두 개.
처음에는 하나밖에 없지만 그 다음엔 두 개.
두 개를 꼭 생각을 하고요.
위에 밑에.
자, 어디에 있는지도 또 생각을 해야 돼요. 자, 밑에 가이드 있죠? 자, 슬라이스보다 요쪽 앞쪽으로 조금 왔죠? 얘도 잡은 거 약간 뒤로 갔죠? 요 가운데서 커트. 그 다음에 가이드 밑에 있죠? 뒤에 확인. 이렇게 보면 안 돼요. 자, 됐죠? 가이드, 밑에 가이드. 자, 몸이 계속 이쪽으로 와요.
음, 음,
얘는 계속 저쪽으로 가요. 두상 따라 돌아가요. 자, 슬라이스 빗질에 슬라이스까지 이렇게 빗질하면 뒤로 사이드 베이스가 돼서 얘가 길어져요. 지금은 on the base. 얘보다 얘와 얘와 요 가운데서 커트니까 여기를 벗어나지 말아야 돼요. 빗질해서 자, 가이드 보이죠? 얘는 들쳐서 보는데 이렇게 들쳐서 보지 말고 자, 뒤쪽을 봐야 돼요. 맞았죠? 요거와 요거 연결이 돼 있죠? 그러면 커트. 그 다음에 얘를 내리는데 내리기 전에 맨 가에 맨 가.
음, 음,
길이가 같나 확인. 여기와 여기 가운데, 여기와 여기 가운데 길이 확인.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우리가 버티컬로 했으면 체크는 저거 크로스 체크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음,
커트가 제대로 됐나. 길이가 비슷해야 돼요. 한쪽이 확 길어지거나 이러면 안 돼요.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확인하고 이제 여기 middle section 끝났어요.
음.
그 다음에 쭉 이어서 나갈게요. 왜냐면 일주일 거를 조금 보고 와야 되니까요.
네네.
이거는 피벗 섹션으로 들어가요.
네.
그러면은 얘도 기준점을 만들어줘야 돼요. 항상 센터 라인의 기준점을 만들어줘요. 그러면 얘 1cm, 얘 1cm. 자, 같은 영역에 처음 시작할 때는 센터 라인에다가 기준점을 만들어주거든요. 가이드를 만들어줘요. 그러면은 얘 치우고 얘 치우고 요거 잡아서 밑에 1cm.
밑에를 보고 이제 자르면 되네.
그렇죠.
그게 가이드네.
이렇게 해서. 그렇죠. 원래는 각도 조금 칭해나가면 되는데 오늘 그거는 각도를 어느 정도 모르니까 그냥 수평으로 끌고 와서 없죠.
없네.
없어요. 그냥 들어갈게요. 자, 이렇게 가이드 잡았어요. 그러면은 이제 이쪽에 남아있는 거는 가이드가 얘고 이쪽에 남아있는 건 가이드가 얘예요. 그래서 여기는 삼각 피벗 섹션으로 커트를 해요. 그러면 이제는 가이드가 두 개죠. 방금 이거하고 밑에.
밑에.
예. 그럼 on the base로 하라 그랬잖아요. 그럼 이 슬라이스와 이 슬라이스 가운데서 커트.
근데 치울 게 없을 거예요. 이렇게 잡고 커트. 그 다음에 또 가이드 가져왔어요. 커트 할 거.
음,
가운데서 요거와 요거 가운데요. 요거는 조금 있네요. 이렇게 커트. 자, 그럼 얘는 가져오지 말아요. 센터 라인에서 얘만 기준이죠.
음, 음.
그러면 삼각 pivot section이라고 하거든요. 요거와 요거 가운데서 커트. 없죠? 자, 또 가이드 가져왔죠? 밑에 가이드 가져왔죠? 가운데서 커트. 뒤에가 있어야 되거든요. 가이드가 안 보이면 다시 한번 뜨는 거예요. 자, 가이드 이렇게 보면 안 된다 그랬죠. 항상 얘는 이쪽이에요. 센터 라인. 얘가 봤을 때는 센터 라인 요 뒤쪽이고 얘가 봤을 때는 이쪽이 뒤에요. 여기가요. 그러면은 뒤에를 보는 거예요. 뒤에. 뒤에를 보고. 자, 여기 가이드에 여기 가이드가 있죠. 여기 가이드. 그러면은 걔에 맞춰서 이렇게 커트해요. 자, 여기는 그 선이 딱 생겼잖아요. 요거는 각도를 안 들어서 그래요. 저는 맨 마지막에 각도를 들어서 정리를 해줄 거거든요. 요렇게 하고 사이드로 넘어왔어요. 그러면 분위기 좀 주세요. 자, 얘도 under middle over로 나눌게요. 3등분으로. 자, 그러면은 얘 under, middle, over로 나눠서 커트할게요. 근데 얘는 아니까 그냥 합쳐버리고 언더만. 여기서 under 뒷가이드 가져오고요. 언더 각도를 내가 슬라이스까지 올렸잖아요. 여기도 그냥 슬라이스까지 올릴게요. 그게 지금은 편해요.
뒤로 가져와서 여기
그렇죠? 네, 각도도 중요해요. 여기다 놓고 하느냐, 어디다 놓고 하느냐에 따라서.
이거 올리니까 짧아지더라고.
그렇죠?
위에.
위에가 짧아지고 밑에는 길어지고.
짧아지고, 길어지고.
자, 가이드 맞춰서 커트. 아이고,
잘라요.
다쳤네.
가위
잘 다쳤어.
편해졌다. 자, 이렇게 했어요. 보면은 층이 엄청나요.
음.
층이 나죠? 이게 우리 봉사 갔을 때 각도랑 이거 블로킹이랑 딱 요걸로 할 거예요. 네. 할머니들 머리 아니면 짧은 머리가 다 요래요.
할머니 이리 잘라놓으면 예쁘겠네.
자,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여기에서는 미들로 계속 올라갔잖아요. 근데 얘는 길이가 달라질까봐 언더만 이쪽으로 갈 거예요.
음.
왜냐면 길이가 같게 만들어 놓고 위로 올라가줘야 되거든요. 자, 그러면 이 높이와 언더 높이가 같아야 돼요. 자, 이렇게 블로킹 팔 때 이 정도예요.
이 정도. 예, 됐어요.
블로킹이 여기와 여기가 같아야 돼요. 와서 보세요.
조금 올라가야 되겠다.
여기 한번 보세요.
예, 예, 조금, 조금, 조금.
여기가 같아야 돼요.
예, 요 정도.
그래야 길이가 같아져요.
예, 그 정도.
여기 정도예요.
예, 그 정도 딱 됐어요.
됐죠?
예, 예.
요랬을 때 길이가 이제 같아지는 거예요. 자, 뒷가이드 가져왔죠? 뒷가이드 가져왔죠?
수평, 무조건 수평.
예, 뒷가이드 가져왔죠? 그 다음에 각도는 제가 슬라이스까지 여기까지 올리라 그랬죠? 내렸어요. 그 다음에 길이 확인. 얘가 조금 길어요. 그래서 길이를 맞춰놓고 조금 길어요. 여기 가이드를 잘랐기 때문에 얘도 한번 연결을 시켜줘야 돼요. 맞나 안 맞나. 틀리면 안 돼요. 자, 여기와 여기, 여기. 이러면 이제 짚어먹은 머리가 되는 거예요. 자, 연결시켰죠? 그 다음에 얘를 한 번 더 확인.
됐네.
됐나요?
됐어요.
네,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올라가면 되는데 굳이 여기 올 필요가 없어요. 그냥 여기에서 얘만 이제 길이 같게 만들어 놓고 얘가 이제 미들이 되는 거죠. 이러면 버티컬이 편해요. 자, 뒷가이드 커트할 거, 밑에 가이드. 이제 가이드 두 개. 자, 밑에 가이드 보이죠? 가이드가 이렇게 없죠? 이거 보고 치면 안 돼요. 얘는 가이드가 아니에요. 아까 며칠 전에 쳐놓은 거죠. 뒷가이드 얘만 봐야 돼요. 손님들도 마찬가지예요. 앞에도 막 짧아요. 그거 맞추면 안 돼요. 내가 가이드가 어디 있나 항상 확인. 자, 가이드 있죠? 이게 가이드예요. 그 다음에 커트 할 거 밑에 가이드. 자, 가이드 있죠? 요거 위에 있나 보는데 앞을 보면 안 돼요. 뒤에 있어요. 뒤에 있죠? 가이드, 밑에 가이드. 자, 가이드. 가이드 보이죠? 바로 치는 게 아니라 뒤에 가이드가 있나 확인하고 커트. 예, 내려서 똑같이 해요. 뒷가이드, 밑에 가이드. 각도는 나중에 드는 거 가르쳐 줄게요. 지금은 들지 않고 수평으로. 자, 가이드, 뒷가이드 칠 게 없죠?
밑에 가이드 칠 게 없죠? 없죠? 요렇게. 그리고 그러면 얘 왼쪽은 가이드가 여기, 뒤가 여기에요. 그럼 가이드가 여기 오고 커트할 거 밑에 가이드. 자, 보는데 밑에 가이드 여기 있죠? 뒤에 있나 확인. 이거는 조금 내가 길게 쳤네. 가이드 커트할 거 밑에 가이드 꼭 가져와서 확인. 자, 이건 앞에 보면 안 돼요. 여기에 뒤는 이쪽이에요. 이렇게 하고. 자, 가이드 뒤에 있고 커트할 거 밑에 가이드 네모. 지금 처음 뜨는 사람들은 네모가 똑바로지 않으면 똑바로 해놓고 빗질 두피서부터 빗고 하는 연습을 해야 돼요. 얘도 커트할 게 없죠? 가이드, 커트할 거 밑에 가이드. 얘는 있네요. 그죠? 밑에 가이드, 가이드 앞쪽을 보면 안 돼요. 뒤에 보고 커트. 가이드, 커트할 거 밑에 가이드. 여기는 커트할 게 있죠? 밑에 가이드 바로 치는 게 아니라 뒤에 있나 확인. 이렇게 커트해요. 그 다음에 요 몽탁한 거는 다음에 가르쳐 줄게요. 오늘.